대유에이피 한번 보면 대유에이피 느낌이 크게 나쁘지 않은데 그 다음 라인 어디일까요? 라고 꺼주신다면 끄어보죠. 끈다면 끄어야죠. 끈다면 꺼야 되는데 그 다음에 오천백팔십 원대 라인을 목표로 갈 것 같고 지금 사천칠백구십 원이니까요. 대유에이피 같은 거 보면 대유에이피 보면은 일단 적당히 이 라인대로 대칭으로 끄어봐도 일월 달까지는 오천백육십 원에 주차를 시도할 것 같고, 주차를 시도한다면 정말 그 다음 라인은 그 다음 라인은 오천육백 원이겠는데 오천육백 원 오천육백 원까지 가려면 좀 시간이 더 걸리겠죠. 하락할 가능성은 얼마나 있을까요? 하락할 가능성은 사실 보시면 매수 시그널이 세 번, 그리고 매도 시그널이 한 번이었기 때문에 가능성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다. 그러니까 삼 대 일의 가능성을 하겠네요. 매수 삼, 하락 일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걸 이제 감수하고 들어가야겠죠. 대유에이피도. 현재 대응가를 보시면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네요. 다음에 조정이 혹시나 온다면 사천삼백 원대를 한번 찍어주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일월달 이전에 오천백육십 원을 터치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. 대유에이피.